이곳은 교내의 특별 마인들을 관리하기 위해 만들어진 곳, 즉 화란과 마리에를 위해 만들어진 격리 기숙사다. 인원이 몇 안 되는 탓에 사감으론 조세핀 교수.
이게 다 뭐죠?
참다랑어야. 눈알이 IQ? 그거에 좋대.
아, 코린 학생?
차차차!
이쪽으로 옮겨주세요.
설명을...
아, <laughs> 그리고 내가 거의 부사관격으로 있는 거지. 마리에 선배는 손님이 자주 올 것 같아서 큰 가구가 필요하다고 하고요.
방향 조심하세요.
화란이 시장에서 참다랑어를 사와서 같이 나누어 먹기로 했습니다.
싫어. 내 거야.
아리샤는 도와주러 왔고요.
아델류 사시미류 얇게 포뜨기!
이라샤이마세! 이쪽으로 앉으시죠. 싸게 드릴게요.
하, 관두죠. 얼른 치우고 지난번에 말한 신입생들 방 정리를 하죠.
아, 저 혼자서도 금방 합니다. 제가 말씀드린 신입생들은 남매라서 한 방에서 잘 테니까요.
아니요, 방 정리는 저도 돕겠습니다. 준비해둘 방은 2개 더 있거든요. 그보다 내일 아카데미에 신입생들이 들어옵니다. 안내를 부탁드려도 될까요?
<laughs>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신다면요.